어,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은 저희 수강생분께서 파워 등급을 다 받으셨는데 파워 등급에서 새싹 등급으로 떨어졌길래 다시 한번 제가 컨설팅을 해드리러 이 서울에 왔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연이 있는지 저희 인터뷰 내용을 통해서 확인하러 가보시죠. 가시죠. 안녕하세요, 셀링남입니다. 오늘은 저한테 이제 교육을 받으신 대표님을 이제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아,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건강기능식품 스토어를 운영 중인 정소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대표님. 대표님, 건강기능식품을 이제 운영한 지는 얼마나 되셨죠?
저는 작년 오월에 조명재 대표님 강의 듣고 시작했고요. 한 일 년 좀 안 된 것 같아요.
그 당시 때 이제 최고로 달성한 매출이랑 등급이 어떻게 되신다고 했죠?
한 칠팔백만 원 정도 되었고요.
네.
그 다음에 파워까지 네, 달았습니다.
그럼 삼 개월 동안 계속 팔백만 원 달성을 해서 파워 등급이 달성됐네요.
네, 맞아요.
지금 신청하신 또 사연이 파워 등급에서 새싹 등급으로 이제 떨어지셨는데, 그러면 새싹 등급으로 떨어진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저는 아무래도 본업이 있었어가지고 스토어랑 같이 병행을 하면서 했는데요. 처음에 이제 대표님 강의를 듣고 주문이 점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았고 신기했어요.
네.
근데 갑자기 또 엄청 몰려 들어온 순간이 있었어요. 그때 이제 아, 이건 좀 힘들다, 좀 부담스럽다 해서 수정 좀 해야겠는데 하고 좀 안 되게 좀 수정을 했어요, 제가.
판매가 안 되게.
네네. 그래서 아무래도 투자도 덜한 것 같고 시간 투자도 덜했고 하다 보니까 이제 등급이 새싹으로 내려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대표님께서 쇼핑몰이 잘 됐을 때랑 잘 안 됐을 때의 차이점 한번.
잘 됐을 때는 이제 발주 넣고 그다음 포장하고 이제 발송하는 것까지 시간을 엄청 투자를 했는데요. 지금은 아무래도 투자를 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만큼 주문 건수가 들어오지 못해서요.
그러면 대표님께서 잘 됐을 때 투자 대비 시간이랑 그리고 잘 안 됐을 때 투자 대비 시간은 어느 정도로 이제 분배됐을까요?
잘 됐을 때는 주말에는 진짜 거의 하루 종일 의자에 앉아 있었던 것 같아요.
이십사 시간이요?
근데 거의 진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밥 먹고 이럴 때 빼고는 계속 의자에 앉아 있었고요. 평일에는 일하고 나서 이제 돌아와서 그때 이제 한 두세 시간 정도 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은 한 시간? 이 정도밖에 못해서 이제 매출이 좀 떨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처음에 상품 등록하실 때 그때 얼마나 걸렸는지 시간 기억하세요?
진짜 처음에 할 때는 유튜브 보고 했거든요.
네.
유튜브 보면서 하나 올릴 때마다 한 네다섯 시간 걸렸던 것 같아요.
지금은 얼마로 단축되셨죠?
지금은 이제 하나 올릴 때마다 한 삼사십 분이면 올리고 <laughs> 있습니다.
어, 뭐 시간 투자만 잘 하시면 충분히 올라가시겠네요. 대표님께서 쇼핑몰을 운영하시면서 좋았던 점과 안 좋았던 점이 있, 있었을까요?
먼저 힘들었던 점은 첫 번째로는 제가 상품을 열심히 소싱해서 등록을 한 적이 있는데요. 그 상품이 되게 잘 팔리는 거예요, 꾸준히.
네.
근데 어느 순간부터 주문이 좀 뜨뜻미지근하더니 어, 왜 그럴까 하고 찾아봤는데 다른 이제 셀러분께서 제가 만든 썸네일과 그런 내용들을 똑같이 올리셨더라고요.
복사 붙여넣기로.
네네, 맞아요. 그리고 가격은 더 완전 다운시키시고, 근데 이제 그게 최저가 이런 가격 준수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것도 이제 무시하시고 그렇게 판매를 하고 계시니까 제가 어, 되게 허무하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게 좀 힘들었고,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제가 이제 잘 팔리고 있는 제품이 있는데 그 제품이 갑자기 품절이 된다거나 아니면 단종이 된다거나 그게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공급이 안 될 때 조금 애매하죠.
네네, 맞아요.
판매는 됐는데 이걸 또 씨에스 해야 되고. 그러면 좋았던 점은 혹시 뭐가 있을까요?
음, 전 좋았던 점은 일단 주문이 들어오면 너무 좋았고요.
네.
<laughs> 그리고 주문해주신 고객님께서 리뷰를 엄청 정성스럽게 달아주시는 분들이 진짜 많이 계세요. 그럴 때마다 아, 내가 이분한테 만족을 드릴 수 있어서 되게 기뻤고, 이제 더 좋은 제품을 이제 선보여야겠다, 그런 걸로 이제 좋은 에너지를 받았던 것 같아요.
음.
상품을 등록하고 팔면서 제가 이 일을 되게 즐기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이렇게 좋아하는 일을 돈을 벌면서 그리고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을 수 있어서 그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음.
가족분들이 좋아하시지 않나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뭐 먹어야 돼? 뭐 여기 소화가 안 되는데 뭘 먹어야 돼? 이거 뭐야? 이러면서 다 물어보시더라고요.
약사가 아닌데 계속 물어보죠.
<laughs> 네네, 맞아요. 그리고 주변 분들한테도 추천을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 이제 제가 대표님을 위해서 매출을 강제적으로 끌어올리는 코칭을 해드릴 텐데, 앞으로의 뭐 대표님의 방향성과 목표 매출액 이런 게 있을까요?
작년에 이제 대표님 강의를 듣고 파워 등급을 찍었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번에는 이제 일 대일로 코칭을 해주시는 거니까 더 높은 등급을 찍을 수 있지 않을까 빠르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 당시 때도 이제 제가 커리큘럼이 기초적인 단계다 보니까 잠깐만 알려드렸는데 잘 나오셨잖아요. 아마 충분히 더 올라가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많은 분들이 이제 스마트스토어를 운영하고 혹은 이제 스마트스토어에 관심이 있거나 건강기능식품에 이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에게 이제 조언이나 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저도 이 스마트 스토어가 어, 진짜 되는 게 맞을까 하는 생각도 있었고요. 하면서도 아, 이게 맞나? 하고 이제 걱정을 할 때도 되게 많았어요. 근데 이제 모든 분들께서 나를 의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 될 때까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훗날에도 계속 꾸준히 같이 스토어를 운영하면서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바를 이루시길 바랍니다. 모든 대표님들 응원합니다.
화이팅!
파이팅!
그러면 이제 앞으로 소영 대표님을 제가 강제적으로 매출을 끌어올리는 컨텐츠를 진행할 테니까 성과가 나오는 거는 뭐 다음 후속 영상이나 이제 매출 데이터로 표현하겠습니다. 근데 저를 의심하진 않으셨나요?
어, 네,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아, 진짜요?
네. 그러니까 파워 등급 찍었겠죠?
그렇죠. <laughs> 네.
<laughs>
근데 여러 강의를 보면 저는 의심을 했기 때문에 일단 본인이 겪고 결과가 좋으면 어, 이 사람은 찐이다. 결과가 안 좋으면 이 사람은 사짜다. 이런 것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감사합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